용호상박!
외부인 출입 금지. 요괴볼을 보여주세요. 어서 오세요. 환영합니다.
요괴를 잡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동료들 간의 호흡, 바로 협동심이에요. 그래서 오늘 훈련은 서로 발을 묶고 뛰는 2인상관 훈련이랍니다.
하필 이 녀석이란.
누가 할 소리? 누군 좋은 줄 아나?
일단 나찬과 다비가 먼저 해볼까?
네!
자, 준비.
땅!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 하면 묶은 발부터 나가야지, 멍청아!
내 잘못이 아니라 네가 박자를 못 맞춰서 그런 거잖아!
뭐라고 이 녀석이!
해볼래?
안녕하세요, 선생님. 여전하시네요.
어? 이게 누구야?
그동안 잘 지내셨죠?
어머, 다인아, 정말 오랜만이다.
다인이?
아, 맞다. 내 정신 좀 봐. 얘들아, 인사하렴. 이쪽은 요괴볼 유치원에서 내 제자였던 반다인이야.
반갑다. 나는 반다인이라고 해.
안녕, 난 공주이.
난 기운찬이야.
난 도깨비단의 다나.
그리고 저기 있는 두 사람은 나찬과 다비란다.
그런데요, 선생님. 죄송하지만 학교 수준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떨어지네요.
뭐라고?
학교 시설들도 그렇지만 훈련하는 걸 보니 수준이 바닥 정도가 아니라 바닥을 뚫고 들어갈 기세예요.
야! 너 말 다 했어?
다인, 반다인. 진짜 반다인이라고?
나 깜짝이야. 왜? 누군데?
저 녀석 요괴볼 스쿨의 1인자!
어?
일명 요괴 헌터 반다인이야!
그나저나 여긴 무슨 일이니? 선생님이 보고 싶어서 온 거니?
<clears throat> 요괴볼 아카데미에 실력이 뛰어난 테이머가 있다고 들어서 한번 대결해보고 싶어서요.
<laughs> 또 내 이름이 요괴볼 스쿨까지 퍼졌을 줄이야. 그래, 네가 말한 뛰어난 테이머가 바로
나야.
에?
네가 이소벨?
반다인, 아카데미를 대표해서 너의 도전을 받아준다.
<laughs> 재미있군.
오랜만이구나, 털복숭이. 누가 털복숭이냐, 이 도마뱀 녀석이! 오늘이야말로 용과 호랑이 누가 최고로 강한지 결정을 내자!
호랑나비, 힘내!
뭐야, 실력들이 장난이 아닌데?
역시 소문대로 대단한데?
너도 만만치 않은걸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지.
반다인, 난 아직 더 싸울 수 있다고.
서두를 필요 없어, 우신군. 앞으로 자주 만나게 될 것 같으니까.
채, 또 무승부군. 이번엔 결판을 내려고 했었는데.
엄청난 대결이었어.
이게 최고 수준의 테이머들이구나.
너희들이 내 제자라니 선생님 감동했어.
선생님, 요괴볼 아카데미를 무시했던 말은 취소할게요. 이소벨 얘기는 들었는데 이 정도로 강할 줄은 몰랐네요.
어?
너같이 좋은 테이머를 만나서 영광이다, 이소벨.
나도 마찬가지야, 반다인. 잘 어울린다.
아, 뭔 소리야? 어울리긴 뭐가 어울려?
그럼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할게. 안녕.
반다인은 자기 실력을 보여주지 않았어. 도대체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거지?